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술작품으로 인문학을 사유하는 예술인문학자 이동섭입니다. 제게 인문학은요, 사람을 변화시키는 학문입니다. 문화예술의 시대인 지금 충분히 우리는 이 문화예술 작품을 갖고도 사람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프랑스 회화의 주류였던 자크 루이 다비드의 신고전주의부터 그것을 대체하고 새로운 유파를 만들어내고 결국 주류로 자리 잡은 빈센트 반고흐의 인상파까지 아주 그 한 100년 넘는 그 시대를, 미술사를 여러분들과 함께 주요 화가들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첫 번째 강의, 1번 타자죠. 가장 중요한 주인공은 누구냐 하면 바로 자크 루이 다비드입니다. 프랑스 화가들 가운데 단언컨대 이 분만큼 유명한 그림을 그린 화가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분만큼 큰 그림을 그린 프랑스 화가도 없어요. 굉장히 유명한 그림을 그렸으나 이상하게도 누구도 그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해요. 사실 뭐 그럴 수 있죠. 그림은 너무 유명하지만 그 사람 이름 모를 수 있어요. 그 반대의 경우도 가능하고. 하지만 저는 그게 어느 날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지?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요, 우리와 되게 비슷한 어떤 경험을 공유하고 있더라고요. 이 화가가. 자, 여기는 돈, 여기는 명예. 돈과 명예가 충돌할 때 과연 뭘 선택할 거냐? 무엇을 자크 루이 다비드가 선택했는지 바로 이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크 루이 다비드를 한마디로 하면 프랑스 신고전주의의 성주다. 저는 그렇게 비유합니다. 신고전주의라는 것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고대 그리스 로마 미술이 18세기 프랑스 궁정회화와 결합해서 새롭게 유행한 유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브르 미술관이든 테이트든 아니면 주요 세계적인 미술관에 가서 보셨을 때 어느 왕가나 귀족이 이렇게 앉아있는 초상화라든가 아니면 고대 그리스 로마 신화라든가 유럽의 역사의 한 토막을 그린 그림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바로 그런 그림들이 다 신고전주의에 해당하는 그림들입니다. 그런 그림을 제일 잘 그리고 그런 어떤 스타일을 하나를 완성시킨 화가가 바로 자크 루이 다비드라는 거죠. 지금 우리는 예술이라 그러면 예술은 다 평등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데요, 미술에서는 이 우위가 있었어요. 그 우위 중에 가장 최고, 즉 1등급 화가들이 그렸던 게 뭐냐 하면 바로 역사화, 초상화였습니다. 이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여행하시면서 보셨던 그 많은 그림들 있죠? 그 화가들의 이름은 누군지 모르시겠지만 그들이 그 당대에는 최고의 화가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고전주의 화가들은 최고의 화가는 역사화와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우리의 자크 루이 다비드도 바로 이런 그림을 이제 그렸고요. 당시에 이 프랑스 왕립 미술학교가 있었는데요. 이 왕립 미술학교를 졸업한 이 학생들은 모두가 어디에 도전했냐면 바로 로마상이라는 거에 도전했습니다. 로마상. 로마상이 뭐겠어요? 프랑스 왕정 국비 유학생인 거예요. 로마상에 뽑히면 로마에 있는 빌라 메디치라는 곳에서 보통 4에서 한 6년 정도 이렇게 유학을 보내준 거죠. 우리의 자크 루이 다비드, 이 야심만만한 화가였습니다. 신분제 사회에서 당시는 이제 3계급이 있었습니다. 1계급은 성직자, 2계급은 귀족, 3계급은 평민이었습니다. 자크 루이 다비드 가문은 세 번째, 즉 3계급 평민들 출신인 거죠. 근데 아버지는 사업가로 좀 유능했습니다. 돈도 잘 버시고 사업도 확장하고 그랬는데 성미가 좀 이렇게 약간 욱하는 성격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결투를 하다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자크 루이 다비드는 어디서 길러졌냐면 자기 외가 쪽에서 길러졌는데 이것이 다비드에게 어떤 인생을 열어가는데 아주 중요한 계기였어요. 왜냐하면 외가 쪽 사람들이 실내 건축이라든가 그림과 관련된 분야에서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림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건이 마련됐던 거죠. 그래서 이제 왕립미술학교에 입학을 했고 이제 로마상에 도전했습니다. 한 번에 붙었을 것 같은데 무려 3번이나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 한 3번쯤 떨어지면 그 길을 포기할 수도 있죠. 그런데 다비드는 계속 다시 도전했습니다. 이 로마상을 수상했던 그림은 요 그림인데요. 안티오키우스의 병의 원인을 밝혀낸 에라시스트라우스라는 제목입니다. 사실 이런 그림 보실 때 제일 먼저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빨간색을 찾으셔야 됩니다. 왜 빨간색이 칠해진 사람을 찾아야 될까요? 바로 물감이 비싸기 때문입니다. 빨간색 안료가 비쌌어요. 인공 물감 시대가 아니라 자연 염료를 사용하던 시절에는 빨간색이 비쌌고, 비싸니까 당연히 중요한 사람한테 칠했겠죠. 자, 이 그림 보시면 왼쪽 맨 끝에 있는 분이 빨간색, 쉽게 말하면 옷을 입고 있죠. 근데 그의 왼손을 한번 잘 보시면 두 번째 남자, 침대에 있는 남자의 손목을 이렇게 대고 있죠. 즉, 맥을 짚고 있는 거죠. 아무나 이렇게 맥을 짚을 수는 없잖아요. 의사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남자, 침대에 있는 남자를 잘 보시면 상체를 벗고 있죠. 왜 상체를 벗고 있을까요? 저 남자에 지금 열이 난다는 거죠. 어딘가 몸이 아픈데 보셨지만 육체적으로 아픈 게 아닌 거죠. 즉, 그는 마음의 병을 앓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 번째 남자의 머리를 잘 보시면 뾰족뾰족한 게 보이시죠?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즉, 그는 왕이죠. 왕이 왕자가 왜 아픈지 자신의 의사에게 묻고 있는 바로 그 장면인데요. 그때 이 의사가 보니까 왕자님이 사지가 멀쩡한데 열이 나고 아프대. 꾀병 아니면 상사병인 거죠. 그래서 이 의사가 바로 이 에라시스트라우스인데요. 이 의사가 왕에게 궁에 있는 모든 여자들을 다 줄을 세워서 한 명씩 왕자님 앞을 지나가게 해달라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자들이 한 명씩 지나가다가 바로 지금 저 흰 옷을 입은 저 여자분이 딱 서는 순간 왕자의 맥박이 막 뛴 거죠. 그래서 바로 저 여자다 이렇게 해서 손가락 오른손으로 가리키고 있죠. 이 이야기는 사실 왜 이렇게 유명한 이야기였냐 하면 저 흰 옷 입은 여자가 바로 이 왕의 부인이었습니다. 지금 왕자는 자신의 의붓 어머니에게 반한 거예요. 바로 그런 놀랄만한 어떤 사랑의 이야기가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 즐겨서 그렸던 바로 그 이야기인데요. 굉장히 완성도 있게 다비드가 구현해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의 그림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안정감이라든가 어떤 이야기를 풀어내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이 좀 상당히 이제 원숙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크루이 다비드가 로마상을 수상하고 로마에서 유학을 했습니다. 고전의 어떤 이 보고와 같은 로마에서 그림을 직접 보고 모사를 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한층 더 발전시켰죠.
그의 화답이라도 하듯이 당시 왕이었던 루이 16세, 즉 마리 앙투아네트의 남편이죠. 프랑스 왕이었던 루이 16세가 다비드에게 그림을 하나 주문합니다. 고대 로마사의 한 토막을 이야기 소재로 삼아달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그때 자크 루이 다비드가 선택한 것이 바로 요 이야기입니다. 즉 호라티우스 형제의 맹세라는 그림인데요. 이런 게 바로 역사화예요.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그림으로 보이도록, 요즘으로 비유하면 뭐 사극 드라마 같은 그런 거죠. 로마라는 나라는 사실 작게 이제 부족 국가로 시작했던, 그리고 전쟁을 통해서 영토를 확장해 나간 그런 국가였죠. 그래서 전쟁이 되게 많았어요. 이때도 이 로마와 옆에 있는 알바 룽가라는 그 나라와 이제 전쟁을 하게 됐는데, 전면전을 하면 이겨도 너무 피해가 막심하니까 이제 3대 3으로 싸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나가서 조국을 위해서 싸우겠다라고 이제 이 자발적으로 호라티우스 형제들이 이제 나섰습니다. 그림 잘 보시면 빨간색 기억하시죠? 빨간색 보시면 빨간색 망토를 쓰고 있는 아버지가 계시죠? 이 아버지를 중심으로 봤을 때 왼편과 오른편이 좀 다르죠. 왼편으로 봤을 때는 세 형제가 아주 강건한 육체와 단단한 느낌으로 아버지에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요 왼쪽 편의 형제 세 명을 잘 보시면 무언가 틀리게 그린 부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통은 만약에 이제 군대 사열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화면 맨 앞에 있는 저 형제도 이쪽을 보고 있어야겠죠. 바깥쪽을. 근데 등을 돌려서 저쪽 반대 자기 형제를 향하고 있죠. 그리고 중간에 있는 형제가 손을 어깨에 이렇게 감싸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비록 몸은 다 다르지만 우리의 마음은 하나로 이렇게 뭉쳐져 있다. 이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몸을 돌려놓은 거고, 두 번째는 당시 로마 제국의 이제 군단이 승전 인사를 할 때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군인들이. 그렇다면 요 지금 형제 세 명의 손 높이는 같아야 되겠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마치 도레미파 이렇게 올라가듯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상승의 끝에 아버지가 쥐고 있는 칼 세 자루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 메시지가 뜻하는 바는 뭐겠어요? 우리는 비록 몸은 다 다르지만 마음은 하나로 합쳐져 있고 이 합쳐진 마음이 점점 더 상승하고 있다. 누구를 향해서? 아버지를 향해서. 아버지는 영어로 파더죠. 그리고 땅을 뜻하는 랜드를 합치면 fatherland는 곧 조국이란 뜻입니다. 국민이 국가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싸우겠다라는 충성 맹세를 하고 있는 거죠. 왕이 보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마음에 들죠. 나라가 전쟁에 났을 때 백성이 앞다투어 짐을 위해서 싸우겠구나, 싸우겠다, 이런 뜻의 그림이니까 주문자의 어떤 마음을, 속내를 간파한 이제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여기까지만 하면 분명히 1등급 화가예요. 그런데 자크 루이 다비드는 1등급이 아니라 최고 화가예요. 최고. 1등급과 최고의 그 격차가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그 차이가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오른쪽을 잘 보시면 여자들이죠. 여자들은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죠. 슬퍼하거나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특히 이 아버지 바로 뒤쪽에 있는 여자를 잘 보시면 검정 베일을 쓰고 있죠. 왜 검정 베일을 쓰고 있을까요? 누가 죽었을 때 입죠. 그런데 로마가 저쪽 나라와 3대 0으로 이길 수도 있는데 왜 출전식을 하는데 불길하게 상복을 입고 있지? 좀 이상하죠. 이 이야기가 당시 사람들한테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 여자는 누구겠어요? 저 여자는 이 전쟁의 승패와 상관없이 어떤 경우에든 상복을 입을 수밖에 없다라고 추론하는 것이 합리적이겠죠. 저 여자는 바로 그 이웃나라의 세 형제 집에서 시집온 여자예요. 그러니까 저 여자는 이 전쟁의 결과가 어떠하든, 즉 시댁 식구가 죽던 친정 식구가 죽던 누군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상복을 입고 있습니다. 마치 화려한 액션극과 정말 쓸쓸한 슬픈 멜로드라마가 공존하는 이 드라마를 한 편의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고 왕이 너무 흡족해 했으면 당연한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왕은 두 번째 주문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도 잘 보시면 중간에 의자를 중심으로 왼편과 오른편에 나눠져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여자들은 이렇게 좀 감정적으로 격해 있는 느낌이죠. 밝기도 하고, 왼편은 좀 어둡습니다. 빛의 대비뿐만 아니라 이야기의 대비인데요. 고대 로마가 원래는 이제 왕정이 있었습니다. 이 왕정을 무너뜨리고 공화정을 열었던 초대 집정관이었던 브루투스인데요. 이 브루투스는 참 기구한 운명을 타고났는 것 같아요. 아들이 두 명이 있었는데 이 아들 둘은 또 왕정주의자였어요. 그래서 왕을 지지하는 사람, 당시 로마법에서는 사형을 시키거나 아니면 국외로 추방을 했어요. 그럼 추방한 경우에는 자객을 보내서 죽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전제군주였던 타르퀴니우스도 사실 외국으로 망명을 갔습니다. 도피한 거죠. 살아있어요, 왕이. 이 왕을 국내로 다시 불러들여서 다시 왕정을 부활하자. 이 움직임, 뭐 우리로 쉽게 말하면 역모에 가담한 거죠. 아들 둘이서. 근데 이 역모에 가담한 얘기를 하인이 듣고 고발해서 쉽게 말하면 현행범으로 체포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끌려왔는데 브루투스의 아들이 둘 다 여기에 가담을 하니까 브루투스의 약간 측근 신하는 어떻게 얘기했겠어요? 그러면 죽이지 말고 그냥 추방하자. 추방하면 왜냐하면 훗날을 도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추방을 하자 쪽으로 약간 어찌 보면 약간 유화적인 정책을 방법을 내세웠는데 브루투스는 이렇게 물었던 거죠. 이 말이 모두 사실이냐? 더 이상 할 말이 없냐? 했더니 아들들은 이제 이 사실을 이제 긍정한 거죠. 본인들이 저질렀던 범죄에 대해서.
그러고 나니 이제 바로 목을 다 베었습니다. 바로 즉결 처분을 한 거죠. 그 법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아버지로서는 굉장히 비정하죠. 근데 정치인은, 즉 공화주의자로서는 어떻습니까? 아들 둘을 목숨을 버려서라도 원칙을 지키는 자이죠. 공화정이 처음 들어섰을 때이기 때문에 브루투스가 여기서 유화적인 정책을 취했다면 공화정은 굉장히 힘을 잃고 무너졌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투철한 그런 정치의식을 여기서 드러냅니다. 자, 그런데 이 그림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내용? 분명히 이 그림을 누가 주문했다 그랬어요? 왕이 주문했다 그랬죠. 근데 그림의 내용은 뭡니까? 왕정을 무너뜨리고 공화정을 열었던 정치인을 찬양하는 거예요, 심지어. 그럼 굉장히 이게 위험하고 뭐 어떻게 보면 되게 놀라운 그런 결정이잖아요. 근데 다비드의 어떤 지금까지 삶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무리한 일을 할 리가 없는데 왜 이런 그림을 선택했을까? 굉장히 의아했을 거예요. 근데 이 그림이 바로 그 다비드의 운명을 바꿉니다. 왜? 놀랍게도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을 때는 왕정이었는데 그림이 완성되었을 때는 공화정이 들어와 있었어요. 즉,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1789년 7월 14일 프랑스 혁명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왕정이 무너지고 공화정이 들어왔어요. 그 교집합 시절에 자크 루이 다비드의 바로 이 그림이 위치합니다. 바로 이때부터 자크 루이 다비드를 향한 두 가지 시선이 만들어진 거죠. 왕정에서 잘 나가던 사람이 공화정에서 잘 나가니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얘는 돈을 쫓는 애구나. 자기가 승승장구하기 위해서. 반대로 다비드와 다비드 제자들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니, 우리 스승님은 원래 공화주의자야. 근데 왕정에서 태어났는데 그냥 왕정의 그림을 그렸던 거지. 왕의 주문을 받아서 그렸을 뿐이야. 왕당파는 아니야. 바로 이 두 가지 시선이 여기서 충돌하게 된 겁니다. 프랑스 혁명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성격이 있는데요. 그 프랑스 혁명이 1789년 7월 14일부터 시작돼서 그 다음 해에 끝난 게 아니에요. 한 90년에 걸쳐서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게 됩니다. 그래서 1871년 정도에 제3공화국이 들어와서 어느 정도 지났을 때 비로소 안착이 되는데요. 이 긴 시기의 프랑스 혁명을 딱 한마디로 요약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제 나름의 방식으로 이 프랑스 혁명을 성격을 정리하자면 딱 하나입니다. 국가의 주인은 누구인가? 국가의 주인은 누구인가? 라는 이 질문에 그림을 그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회화의 주인은 누구인가? 자크 루이 다비드의 대답 뭐였겠어요? 당연히 권력이 아니었을까요? 혹은 아니다. 회화의 주인도 그러면 화가다. 자, 과연 자크 루이 다비드의 대답이 뭐였냐? 바로 이 대답에 따라서 그의 나중의 삶이, 이후의 삶이 결정 지을 수도 있는 바로 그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선택으로 인해서 그가 아주 유명한 그림들을 그렸으나 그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자, 자크 루이 다비드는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다음 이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